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빠이빠이.
빠이빠이.
오케이.
anh ơi, cho chị 사진.
사진? 오케이. 아, 이렇게 이쁘네.
자.
가요? 와. 안에 천천히. 와. 길 없어요. 어, 이거 온도가 높다. 와우. 바다 걷고 있습니다. 예. 날씨 좋아요. 좋아요. 안에 이쁘다. 음. 예뻐요. <laughs> 와, 여기 사람도 없고 괜찮다. 좋다. 사람도 없고. 한 명도 없네.
예, 사랑이는 지금 해변가 돌을 줍고 있어요. 아내 돌 좀 보여주세요. 오, 이뻐요. 많이 모았네. 이뻐요.
오,
얘 왜? 뭐야 이거? 나뭇잎.
나무야.
예, 나뭇잎. 와우. 아내, 남편 그거 버리면 안 돼요. 이거 버리면 안 돼요.
예?
예. 응. 혼자 터벅터벅.
아,
와. 오, 이뻐요. 어.
와,
아니, 한국 가져가요.
한국 많아요,
예, 한국 없어요. 이쁜 거.
와, 뭐요? 얘기해봐요.
오.
와,
오, 귀, 오, 귀엽다. 이거 뭐야?
어, 몰라요.
몰라요?
와우,
와, 이거 조개 껍데기 같은데?
와.
이거 안 보이네. 주세요. 조개 껍데기네요, 이거는. 아니, 여기. 와. 와, 여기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와, 여기 좋다. 야, 여기 없다, 사람도. 사람도 없고. 한국이랑 다르게 조용조용하네. 저쪽에 사람 조금 있는데. 와.
반짝이는 햇살에 눈을 뜬 아침, 어제보다 설레는 기분이 좋아. 바람 따라 흘러온 바다의 향기 같이 떠나볼까.
아내 예뻐요.
오늘은 우리 가벼운 발걸음으로 달려가.
예뻐요?
푸른 하늘 아래에서 너와 나 우리의 여름 이야기 펼쳐지는 순간 파도처럼 마음이
남편이 찍는 거보다 예뻐요? 남편이 찍는 거보다 예뻐요?
뭐야?
두근대. 손을 잡고
뭐야?
뭐야?
어디든 플라이.
아?
뜨거운 태양 아래 스마일 잊지 못할 오늘을 함께 써내려가.
오케이.
Yeah, yeah, yeah.
찍어요?
어.
아, 남편? 아내는?
발끝에 스치는 바닷물 스플래시,
그냥.
오케이.
웃음소리가 하늘까지 번져가.
잠시만.
사진 속에 담긴 우리의 장면이 평생 반짝일 기억이 될 거야. 가벼운 발걸음으로 달려가. 푸른 하늘 아래에서 너와 나 우리의 여름 이야기 펼쳐지는 순간 파도처럼 마음이 두근대. 손을 잡고 어디든 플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스마일 잊지 못할 오늘을 함께 써내려가.
아니, 아내 여기 어디예요?
바다.
바다?
바다예요.
어, 이름이 뭐예요, 여기? 지역 이름.
우리의 여름 이야기.
푸꾸옥.
꾸악, 꾸악이에요.
우와.
Welcome to
푸꾸옥.
대박.
예뻐요.
<laughs>
I love you. 와, 아내 이쁘게 나온다. 아내 이뻐요.
제, 되게 예뻐요.
저요? 어, 그래, 남편 예뻐요.
<laughs>
아내도 예뻐요. 와, 여기 사람 없다, 근데.
와,
한국 바닷가 바글바글 바글바글 바글 사람들 많아요.
사람들 많아요?
예, 사람들 많아요.
베트남 안 많아요.
예, 여기 사람 없어요.
사람들 안 많아요.
물도 깨끗해요.
응.
한국 물 바다. 예, 그래요. 야, 여기 사람 별로 없고. 모래도, 모래도 이거 되게 가늡니다. 가늘어요, 모래도.
아내 되게 이쁘게 나와요. 이쁘게 나와요, 아내. 이뻐요, 아내. 예. 와. I love you. 아내 한국에서 잘 살 수 있어요? 아내 소감 어때요? 한국 가는 소감. 아내 한국에 가요? 기분이 어때요? 기분.
음, 기분
좋아요? 슬퍼요?
수방.
슬퍼요? 왜?
아네 가죠. 베트남 가죠.
베트남 가죠? 떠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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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내 한국에서 베트남 오고 싶을 때 남편에게 얘기해요. 뭐해요?
파도 위로 번지던
이거
달빛 하나 둘 세어와
아우
네 어깨에 기대면
안 예뻐.
안 예뻐요?
바람마저 우린 노래 같아.
아내 예뻐요.
너와 있는 이 순간 별들이 속삭이듯 살며시 마음이
야, 야,
여름밤의 별빛 아래
야.
야,
너와 나 눈을 맞추면 시간조차 멈춘 듯해.
야.
그 어떤 말보다 뜨거운 마음이 조용히 노래가 되어 울려 이 밤을 채워가.
모래 위에 남겨진
안 예뻐.
안 예뻐요.
우리 두 발자국처럼 지워지지 않을 듯 서로의 온기를 느껴. 음, 멀어진 파도도 우릴 축복하는 듯해. 어둠 속에 더 빛나는 너라는 별을 보면서 여름밤의 별빛 아래
오케이.
너와 나 손을 맞잡고 숨결마저 가까워져. 세상이 잔이 잔이 잠든 이 순간에 우리만 노래가 되어 퍼져 밤하늘에 번져가.
아, 이뻐요.
이 여름밤 기억할게. 별빛 아래 네 손을 다시 찾아와도 좋아.
음, 잡는 거야?
우리의 바다, 우리의 노래.
아니 수영해.
수영? 해요? 아내 비키니 가져왔어요?
호텔.
호텔, 비키니 호텔, 수영복 호텔 있어요.
네.
내일? 오케이. 어, 이뻐요.
이 조심해요.
남편 조심하고 있어요. 응, 딱 좋지. 딱 좋은데.
어, 이뻐요. 어, 오, 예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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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어. 어, 여기 특이한 거 많다. 음, 여기, 여기. 한국 사람들이네. 자자자자자자자자. 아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예, 해봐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빠이빠이.
빠이빠이.
오케이.
한 번.
한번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설정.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예.
바이바이.
빠이빠이.
한 번.
한 번? 오케이.
잠시만요.
오케이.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오케이. 보면서, 보면서 얘기해요. 오케이. One, two. 잠깐만, 잠깐만, 잠깐. 오케이. 오케이. One, two, three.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빠이빠이.
바이바이.
오케이.
하루가 천천히 파도 속에
예뻐요.
예뻐요?
잠겨가고 젖은 모래 사이로 우리 발자국만 남아 바람이 스치듯 너의 웃음 머물면 뜨거웠던 여름밤 한순간에 차분해져 멀리서 반짝이는 별들이 우리 부르는 것 같아.
아무 말 없어도 너의 온기만으로 충분해. 별이 떨어진 바다에서 너와 나 눈을 감고 춤을 춰. 물결 위에 번진 우리의 그림자 하늘까지 퍼져가. 이 순간을 꼭 잡아둘게. 사라지지 않게. 여름밤을 닮은 너의 눈빛 속에서 난 다시 꿈을 꿔.
아내 운전?
깊어진 어둠 속 네 손끝이 닿으면 기억에 남지 않을까. 조용히 맘이 흔들려. 별빛 아래 같은 꿈 서로에게 기대면 멀어지던 계절마저 우리 앞에 멈췄어.
다섯 시? 시간 돼요? 예, 시간 돼요? 괜찮아요?
너를 감싸 흐르는 이 밤이 가볍게 맘을 열어.
야.
파도 소리 사이 우리 둘만의 노래가 되어. 별이.